자기야, 자기는 친구 이렇게 깻잎 이렇게 못 떼고 있으면 떼어줄 거야? 화 안 났어. 아, 미안, 화낸 거 아니고. 아, 화가 좀, 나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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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아. 우리 다음 주에? 헤어질까? <laughs> 장난이야. 자기야, 지금 뭐 하고 있어? 진짜? 머리 뭐 했어? 뭐 한 거야? 아, 머리 잘랐구나. 자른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약간 기른 거는 좀 더 어려 보이긴 하는데 짧은 게 조금 더 뭔가 멋있는 것 같아. 잘 잘랐네. 오늘 어려웠어. 어려웠는데 옷이 너무 예쁜 거야. 그래서 아, 옷을 이걸 어떻게 하면은 더 예쁘게 이렇게 사진에 담을 수 있을까 막 이런 걸 좀 고민했지. 근데 어려웠는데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. 지금 쉬고 있어. 너는 뭐 하고 있는데? 아, 머리 잘랐구나? 그래. 아, 아니, 아까 여기 스태프분들께서 케이크 준비해 주신 거야. 나 이거 백상 후보 올랐다고. 자기는 나 아직 케이크 안 해줬잖아. <laughs> 내가 아까 여기서 그걸 들은 거야. 깻잎 논쟁 얘기를 들은 거야. 근데 자기는 이렇게 떼어줄 수 있을 것 같아? 내 친구 이렇게 깻잎 이렇게 못 떼고 있으면 떼어줄 거야? 아, 아니, 아니. 기분 나쁜 게 아니고 지금 살짝 당황스러워가지고. 아, 떼어준다고? 아, 진짜? 아, 근데 뭐 나는 사실 떼어줄 수 있다고 생각해. 나는 그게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가지고. 내 친한 친구 거를 떼주는 거면 난 괜찮을 것 같아. 진짜 괜찮아. 괜찮은 거 맞아. 뭐 화가 나. 내가 뭐 그렇게 속 좁은 인간도 아니고. 화 안 났어. 여기 운동화가 너무 이쁘더라고. 아니, 진짜. 아, 내가 지금 우리 커플 운동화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보여주려고. 한번 뭐가 마음에 드는지 봐봐. 약간 이렇게 있거든? 이 색도 너무 귀엽고 이것도 되게 깔끔하니 괜찮고, 그치? 봐봐, 한번 잘 봐봐. 뭐가 갖고 싶은지 말해봐봐. 이것도 너무 상큼해. 그치? 이거 노란색 나랑 잘 어울릴 것 같아. 그리고 이것도 진짜 깔끔하고 뭔가 여름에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신으면. 그러면 나 여기서 뭐가 제일 나랑 잘 어울려? 그래도 뭔가 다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굳이 하나만 뽑자면.
고맙긴 한데 자기는 <laughs> 취향이 없어? <laughs> 자기 취향을 한번 말해봐봐. 다 이쁘긴 해. 진짜 자기 말대로 다 이쁘긴 한데 하나만. 그러니까 내가 그걸 모르겠어서 물어보는 거잖아. 그러면 자기야, 이거 나한테 어울리는 거 말고 우리 커플 운동화 뭐 하면 좋을까? 뭐가 좋을 것 같아? 커플 운동화로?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아, 미안. 화낸 거 아니고. 아, 화가 좀 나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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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자기야 있잖아. 나는 이게 우리 뭔가 커플 운동화 하면은 되게 귀엽고 상큼할 것 같거든. 그럼 이거라고 말하지 아까. <laughs> 아, 어렵네. 나 그래, 이게 이쁜 것 같아. 그럼 이걸로 가져갈게. 알았지? 어, 그래. <laughs> 내가 왜 물어봤을까? 아, 그래. 내가 커플 운동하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, 그러면 만약에 내 친구의 신발끈이 풀렸어. 그럼 그 신발끈을 묶어줄 수 있을 것 같아? 다시 물어볼게. <laughs> 신발끈을 묶어줄 수 있을 것 같아? 아, 진짜로. 장난치지 말고. 아, 좀 말이 그렇게 <laughs> 되면 좀 내가 뭐가 돼? 나 진짜 이런 걸로 화내고 그런 사람 아닌 거 알잖아. 그냥 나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, 진짜. 자기가 내가 알던 사람이 맞는지 그거를. 아, 그치? <laughs> 장난이지? 장난이 왜 이렇게 진짜처럼 해. 아, 정말 좀 서운할 뻔했네. 근데 사실 서운하진 않아. 이런 걸로 서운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. 우리 다음 주에 헤어질까? <laughs> 장난이야. <laughs> 장난이야. 아, 놀랬어? <laughs> 뭘 놀래 이런 거 가지고. 나 맨날 이런 장난치는데 놀랄 게 따로 있지. 우리 갑자기 왜 헤어져? 아유.
스탠바이 할게요.
네. 나 이제 들어가야 돼. 이따가 연락할게. 쉬고 있어. 신발끈을.